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Artlist dot I O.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안녕하세요. 공장 창고 토지 전문 행복부동산입니다. 충북 진천 공장 임대 매물 중에서 준크린룸 시설을 갖춘 진천군 이월면 공장의 일 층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의 전체 면적은 천사백칠십육 제곱미터 사백사십육 평입니다. 이 중에 일 층 공장의 면적은 삼백이 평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공간은 라커룸, 휴게실, 사무실, 화장실, 계단실 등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장의 모든 공간이 너무 깨끗합니다. 일 층 공장의 층고는 약 사 미터입니다. 이젠 이 층 공장을 촬영한 동영상을 보면서 기본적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층 공장도 일 층과 똑같은 구조입니다. 이 층의 전체 면적은 천사백칠십일 제곱미터 사백사십오 평입니다. 이 중에 이 층 공장의 면적은 삼백이 평입니다. 일 층 공장처럼 이곳 역시 준 크린룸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처럼 나머지 공간은 라커룸, 휴게실, 사무실, 화장실, 계단실 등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층 공장의 층고는 약 삼 미터입니다. 마지막으로 삼 층을 살펴보겠습니다. 삼 층의 전체 면적은 칠백칠십오 제곱미터 이백삼십오 평입니다. 삼 층에는 식당, 사무실, 창고, 기계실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식당과 사무실 곳곳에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완벽한 시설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주로 삼 층은 부속 기능의 역할을 하는 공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모든 층을 살펴보았는데요. 동영상으로 확인하신 것처럼 모든 공간이 완벽할 정도로 깨끗하였습니다. 마스크 공장, 화장품 공장, 전자제품 공장 등으로 추천합니다. 오늘 소개하고 있는 충북 진천 공장 임대 매물의 위치는 충북 진천군 이월면 사곡리입니다. 공장 용지의 면적은 삼천육백구십구 제곱미터, 천백십구 평입니다. 건물의 전체 면적은 삼천칠백이십이 제곱미터, 천백이십삼 평이며 삼 층 구조의 공장이고 일 층 면적은 천사백칠십육 제곱미터 사백사십육 평입니다. 이 층 면적은 천사백칠십일 제곱미터 사백사십오 평입니다. 삼 층 면적은 칠백칠십오 점 삼 제곱미터 이백삼십오 평입니다. 사용 가능한 전기 용량은 육백 킬로와트입니다. 앞에서 설명한 모든 시설과 전체 면적을 사용할 수 있는데 책정한 임대료는 임대 보증금 일억 원에 월세 일천만 원으로 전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모든 층을 살펴보았는데요. 동영상으로 확인하신 것처럼 모든 공간이 완벽할 정도로 깨끗합니다. 오늘 소개한 충북 진천 임대공장은 마스크 공장, 반도체 공장, 화장품 공장, 전자제품 공장, 식품 공장 또는 깨끗한 시설이 필요한 일반 제조업 공장으로 추천합니다. 오늘 보신 정보가 도움되었다면 좋아요 클릭과 구독 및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충북 지역의 공장, 창고, 토지, 임야 연관 정보를 계속 제공하겠습니다. 다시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